사도행전 백오십구 강. 형제를 비판한 것이 그리스도를 비판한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들의 초월적 자아는 온 아들이 공유하는 정체요, 모든 형제는 그리스도와 그 자아를 공유하는 하나님의 부분이라. 그러므로 네가 형제를 비판하면 그리스도를 비판한 것이요, 너와 형제를 분리하면 너와 그리스도를 분리한 것이라. 하지만 육신의 판단을 통해 자신과 형제들을 조각조각 쪼개놓은 너희가 사방에서 자기 자신을 만나면서도 알아보지 못하고 자신의 바깥에 있는 다른 존재로 지각하였느니라. 너희는 천국을 버렸다는 죄를 내면에서 보기를 두려워하여 죄의식을 형제들에게 투사하고 그 결과로 그들을 정죄하였느니라. 형제를 정죄한 것은 마치 거울에 비친 자기 얼굴을 향해 더럽다고 손가락질을 하는 것과 같으니라. 형제를 정죄하면서 너는 깨끗하다고 주장하지만 무의식 속에서는 자신도 죄로 더럽다고 믿느니라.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토록 죄 없는 거룩한 아들로 창조하셨기에 너희가 실제로 죄를 짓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 너희가 꿈속에서 잠시 놀다가 얼굴에 흙먼지를 묻혔더라도 죄인이 되지는 않느니라.
아버지가 집 나간 탕자를 정죄하지 않고 오직 사랑으로 아들을 안아준 것 같이 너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대로 영원하니 형제를 향하여 비판하기를 멈추고 내면의 성령에게 귀를 기울이라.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소망하는 것이 옳으니라. 너는 오직 사방에서 너 자신의 일부만 만날 수 있으니 너는 하나님의 일부이며 하나님은 진실로 모든 것이기 때문이라. 너는 형제를 너 자신으로 알고 누구를 만나든지 거룩한 만남임을 기억하라. 너는 그를 보는 대로 너 자신을 볼 것이요, 그를 대하는 대로 너 자신을 대할 것이요, 그에 대하여 생각하는 대로 너 자신에 대하여 생각한 것이니 이 진실을 절대 잊지 말라. 너는 형제 안에서 너 자신을 찾거나 잃을 것이기 때문이라.